예, 동양인이 처음 보시는 얼굴일 것 같은데요. 예, 중국 외교부 소속입니다. 예, 지금 베네수엘라의 중국 대사로 가 있는 인물입니다. 중국 외교부가 어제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카리브해에서 대규모 마약 밀매를 단속하기 위해 해당 지역에 군대를 배치하는 것을 승인한 것에 대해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사회주의 국가인 동맹국 베네수엘라에 대해서 부당한 무력 위협이다. 자, 중국과 베네수엘라가 동맹 국가다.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베네수엘라 주재 중국 대사인 란후라는 인물인데요. 어제 이 니콜라스 마두로를 방문을 합니다. 카라카스 대통령궁을 방문해서 중국이 베네수엘라 지지한다라고 공개적으로 지지 입장을 밝혔습니다. 브라이트바트 뉴스는 이렇게 보도를 합니다. 이는 베이징이 불량 사회주의 정권의 최고 파트너라는 것을 확고히 하기 위한 것이었다. 이렇게 보도를 합니다. 자, 이재명 정부가 친중을 하고 쎄쎄하겠다라는 것은, 자, 불량 이재명 정부가 정말 중국하고 최고의 파트너가 되려고 하는구나라는 이야기로 들려지는 것이죠. 그러면 뭡니까? 대한민국은 사회주의 국가가 되는 겁니다. 사회주의 국가가 되는 거. 뭐 이미 된 거로 저희는 보입니다만은 자유민주주의가 없어지고 그냥 사회주의 국가, 뭐 전체주의 국가가 돼버리는 거죠. 예, 마두로처럼 독재하는 나라가 돼버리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미국 버리고 중국하고 친해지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중국이 이처럼 동맹을 과시하는 배경에는 이번 주 미군이 베네수엘라 인근 남부 카리브해 공해에 강력한 병력을 배치하고 있다라는 보도들이 잇따른 데 따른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지스 유도 미사일 구축함 세 척이 이 지역에 이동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고요. 곧바로 이어서 약 4,000명의 해군 및 해병대가 배치된다라는 보도도 함께 나왔습니다. 이 미 해군은 당초 이 작전을 정기적으로 예정된 배치다, 뭐 새롭게 갑자기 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만 화요일 관련 보도에 대한 질문을 받은 백악관 대변인은 약간 다른 뉘앙스의 대답을 합니다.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은 트럼프 대통령이 마두로 정권의 개입으로 조장되는 것으로 추정되는 이 지역에서 벌어지는 막대한 규모의 코카인을 비롯한 마약 거래를 억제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군대 해군에서 나온 설명은 원래부터 예전부터 예정되어져 있던 작전을 하는 것뿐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별 특별한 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백악관에서는 지금 코카인을 비롯해서 마약 밀매하는 걸 막기 위한 트럼프 대통령의 의지가 담겨져 있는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한 거죠. 레빗 대변인은 마두로가 합법적인 대통령이 아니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베네수엘라 군부가 운영하는 국제 코카인 밀매 조직 카르텔 데 로스 솔레스의 고위 간부이거나 어쩌면 수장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마약 카르텔의 수장일 뿐이지 얘는 대통령이 아니야. 이 캐롤라인 레빗 대변인의 이야기인데 그 레빗 대변인의 그 말이 즉흥적으로 나온 말이 아니었고요. 그 백악관 브리핑하는 영상을 보면은 미리 준비됐던 성명서를 읽어주고 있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준비된 멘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매우 명확하고 일관되게 행동해왔다. 레빗 대변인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마약이 우리나라로 유입되는 것을 막고 책임자들을 법의 심판대에 세우기 위해 미국의 모든 힘을 동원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렇죠? 법의 심판대에 세우려고 한다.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은 지난 7월 말에 비슷한 논평을 내면서 소셜미디어에 이렇게 썼습니다. 마두로는 베네수엘라 대통령이 아니며 그의 정권은 합법적인 정부가 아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마두로는 한 국가를 장악한 마약 테러 조직인 카르텔 데 로스 솔레스의 수장이다. 그는 미국으로 마약을 밀반입한 혐의로 기소됐다. 이게 지금 미국의 국무장관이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미국은 마두로의 체포와 유죄 판결로 이어지는 정보에 대해서는 5천만 달러의 현상금을 걸었습니다. 역대 최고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 외교부의 마오닝 대변인은 목요일 기자들에게 중국은 유엔 헌장의 목적과 원칙 그리고 국가의 주권과 안보를 침해하는 모든 움직임에 반대한다면서 우리는 국제관계에서 무력 사용이나 무력 위협 그리고 어떤 구실로든 베네수엘라 내정에 외부 세력이 개입하는 것에 반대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니들이나 대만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라고 저는 말하고 싶죠. 그리고 니들이야말로 서해상에다가 짓고 있는 이상한 구조물 빨리 없애버려. 왜 한국에 그리고 부정선거 이 중국 공산당이라는 게 이렇게 말 다르고 행동 부정선거 개입하는 거 보십시오. 전 세계 부정선거에 다 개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중국 공산당은 내로남불 당인 걸 우리가 다 알고 있다. 자, 마오닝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미국이 라틴 아메리카와 카리브해 지역의 평화와 안보에 도움이 되는 일을 더 많이 하기를 바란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해군 보낸 겁니다. 평화와 안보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싶어서 이 마약상들 제거하려고 그래서 해군 보낸 겁니다. 구축함 보낸 겁니다. 예. 중국은 자기네들이 하는 말이 뭔 말인지도 모릅니다, 지금. 자, 이 란 대사는 카라카스의 미라플로레스 궁전을 방문해서 중국 정부의 지지를 표명했는데요. 베네수엘라 국영 언론들은 마두로 대통령이 공동기술 개발과 인공지능에 중점을 두었다고 주장하는 이 만남의 영상을 공개합니다. 그 영상 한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요즘 뭐 이제 베네수엘라 깃발이랑 중국 깃발 딱 걸어놓고 이게 무슨 접견실인지 뭔지 응접실인지 뭐 개인 집인지 공간인지 구분이 잘 안 되는데 약간 대통령 궁이랍니다, 여기가. 여기서 지금 얘기를 하는데 마두로가 이런 말을 합니다. 경제, 과학, 기술, 인공지능 분야에서 중국과 함께 이룬 모든 프로젝트에서 눈부신 진전을 이루게 되어 기쁘게 생각한다. 의심할 여지 없이 중국은 인간 중심적인 발전 개념으로 세계를 선도하고 있다. 마두로가 한 말입니다. 인간 중심적인 발전 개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라서 제가 요 조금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교회에 다니시는 분들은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교회 조직이 인본주의 조직입니까? 신본주의 조직입니까? 그러면 모든 목사님들이 교회는 신본주의 조직입니다라고 답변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움직이는 거죠. 교회라는 게 인간 중심이 아닌 겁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우리가 알고 있는 자유민주주의 시스템, 인권을 그 어느 것보다도 더 중요하고 소중하게 지켜주는 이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의 근간은 무엇입니까? 기독교주의입니다. 그 기독교주의의 근간을 두고 그리고 만들어진 것이 인권에 대한 보호 개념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공산주의는 어떻습니까? 종교를 아편이라고 이야기하죠. 종교 자체를 부정합니다. 유물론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인간 스스로가 인간 중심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정말 인간들을 개돼지 취급하듯이 합니다. 인권 같은 거 없습니다. 저 위구르 어떻게 하는지 보십시오. 티벳 어떻게 다루는지 보십시오. 중국 사람들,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은 이 인권이란 개념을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는 건지 뭔지, 자기들만 인권 챙기고 남들은 그냥 자기네 종으로 보는 건지 어쨌든 그렇다라는 거죠. 인간 중심적인 개념이라는 말은 조심스럽게 해야 됩니다. 인간이 중심이 된다라는 이야기는 자칫 잘못하면 인간을 신격화하거나 혹은 인간을 최고위에 올려놓으면서 다른 것들과 차별화시키려고 하는 모습으로 이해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교만한 거죠. 성경에서 가장 경계하는, 위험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그 교만입니다. 근데 결국은 인간은 절대적인 존재를 인정하고 그 절대적인 존재가 승인하고 보호해주는 인간의 권리를 침범하지 않는 방식으로 가는 것이 맞다. 자살하지 말라고 교회에서 가르치는 이유도 결국 그거거든요. 자살하지 말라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생명을 내가 함부로 하지 말라라는 이야기입니다. 너희 몸은 성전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죠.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유를 주셨는데 인간들끼리 그 자유를 속박하는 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한테 받은 권리인데 왜 네가 가가지고 함부로 하고 있어? 하나님이 주신 건데 이겁니다. 기독교주의를 바탕에 두고 만들어진 자유민주주의에서의 이야기하는 것은 신본주의임에도 뿌리를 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인간들을 돌봐주는, 인간들을 위하는 그러한 개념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공산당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인간 중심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람 중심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실제로 하는 행동을 보면 사람이 사람을 지배하는 모습을 노골적으로 보여줍니다. 그게 무슨 인간 중심입니까? 말장난이죠. 사회주의 국가를 표방하고 사회주의 전체주의 국가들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 사람들은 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기에 속아 넘어가는 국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거죠. 자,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중국은 2007년 이래 베네수엘라에 약 670억 달러를 쏟아부었다고 합니다. 지난 25년 동안 기본적인 통치 능력이 거의 전무한 베네수엘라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투자해 주었다라는 것이죠. 물론 그냥 공짜로 준 돈은 아닙니다. 주로 석유를 사가는 데 썼다고 합니다. 마두로 정권은 이 지역에서 진행 중인 미국의 마약 소탕 작전을 자신들의 존립의 위협으로 간주하고 미국의 직접적인 공격에 맞서기 위해서 민간인을 대거 민병대로 동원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마두로는 목요일 이번 주말에 젊은이들을 징집해서 미국에 맞서 싸울 전국적 입대 절차를 진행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상태입니다. 중국은 수십 년간 베네수엘라 정권을 지원해왔고 특히 베네수엘라에서 가장 많은 석유를 수입하는 국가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여러 조사 결과 중국은 마약 밀매 및 테러 조직과의 연루, 그리고 베네수엘라 국민에 대한 만연한 인권 유린으로 인해서 베네수엘라 석유 산업에 부과된 서방의 제재를 대체로 무시했는데요. 어떻게 하느냐? 베네수엘라산 석유를 사지 못하게 국제사회에서 제재를 가하고 있는 거 빤히 알고 있으면서도 중국은 지난 5월달 브라질산 원유로 위장을 해가지고 10억 달러 이상의 베네수엘라산 원유를 숨겨서 선박으로 이동시키다 적발이 됐습니다. 예. 이거 브라질 거야 라고 하면서 옮기다가 적발된 겁니다. 자, 지난 수요일 파이낸셜 타임즈하고요, C4S라는 연구 그룹이 발표한 보고서에 보면은 중국이 베네수엘라, 이란, 러시아로부터 막대한 양의 원유를 수입했는데 여기에 사용된 방식이 바로 그 naval mortgage라는 방법이 사용이 됐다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해당 원유가 이라크산 내지는 말레이시아산이다라고 꾸며가지고 사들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라크나 말레이시아를 먼저 보내가지고 거기에서 라벨 바꿔치기 해가지고 중국으로 들어가게 하는 그런 방식으로 했던 겁니다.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끝까지 거짓말하고요. 예. 편법을 쓰려는 사람들은 끝까지 편법을 써서라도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합니다. 결국은 꼬리가 잡히게 되겠습니다만은 그들은 결국은 자신들이 하는 것이 정당하지 않다라는 걸 스스로가 인정하고 있는 것이고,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도 자신의 목표만 성취하면 된다라는 욕심을 그대로 드러내는, 남들이 피해를 보든 말든 상관없이 본인들의 욕심만 채우려고 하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